어, 우리가 이 고린도후서 사 장의 말씀을 읽다 보면요, 하나의 단어가, 하나의 표현이 눈에 띄게 반복적으로 등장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단어가 무엇이냐면 바로 낙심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일 절을 보면 낙심하지 아니하고 라고 되어 있고요. 팔 절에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그리고 우리가 함께 읽진 않았지만 십육 절 말씀을 보아도요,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낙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 표현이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이처럼 낙심 그리고 낙심하지 않는다라는 표현이 반복적으로 등장했다라고 하는 것은 역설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복음의 일꾼으로 그 직분을 감당하다 보면 낙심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심할 때가, 낙심되는 일이 많다라고 하는 것을 역설적으로 드러내는 그런 표현입니다. 특히 오늘 바울이 말한 이 팔 절의 낙심이라고 하는 단어의 원어를 보면요, 모든 희망을 포기하다, 절망에 빠지다 라고 할 정도로 그냥 이게 낙심이 그냥 내 마음이 상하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완전히 넘어지고 완전히 꺾이는 그런 상태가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낙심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직분이라고 하는 그 자부심으로 열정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이 맡기신 그 일들을 감당하다 보면 그 노력에 못지않게 낙심하고 마음을 다칠 때가 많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이 바울의 이 편지 가운데 우리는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일은 바울에게만 일어난 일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에도 이런 일들이 많이 있을 수 있죠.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서 내가 헌신하고 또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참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는데, 그렇게 살아가는, 그렇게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낙심되는 일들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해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그런 일들이 생기기도 하고, 믿음 때문에 오히려 다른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당하기도 하고, 또 반대를 겪는 경우도 얼마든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기도해도 내 삶 가운데 어려움이 닥쳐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낙심하게 되기 쉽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바울처럼 많은 낙심의 조건이 있었던 사람도 거의 없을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비난을 받았고 옥에 갇히기도 여러 번 했고 매질을 비롯한 무수히 많은 고난과 시련을 당해야 했습니다. 이런 고난과 시련을 바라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우리 인생에서 어려운 일들을 만나고 싶은 사람은 아마, 아마 하나도 없을 것입니다. 다 피하고 싶고 될 수 있는 한 멀리하고 싶고 또 때로는 이 고난에 대해서 생각하고 싶지도 않을 것입니다. 아니, 때로는 고난을 피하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게 고난을 외면하려고만 했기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고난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는 합니다. 우리 신앙의 선조들을 보아도 그렇고 또 성경 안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보아도 그렇고 예수를 믿다가 고난을 만난 무수히 많은 사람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고난을 통과함으로써 정금과도 같이 빛나는 그런 신앙을 소유하게 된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에 고난과 시련이 없기를 바라지만 우리의 현실은 어떻죠? 크고 작은 어려움들, 고난들, 때로는 낙심하게끔 만드는 그런 아픔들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만나야 될 고난이라면, 그 고난이 우리 인생에 있어서 필수 불가결적인 존재라면 우리는 그 고난을 최대한 외면하려고 최대한 피하려고만 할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을 통해서 얻게 될 유익, 고난의 기쁨, 또 그 고난을 통과할 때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소망, 이런 것들도 함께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고난에 대해서, 그가 겪은 고난에 대해서 오늘 본문 십 절에 이와 같이 고백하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고난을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으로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사역을 위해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고난당하셨던 것처럼 나도 이 고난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사역에 함께하고 예수님의 뜻을 이루는 그 일에 나도 함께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생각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고백에서 더욱 확실하게 드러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라는 그 고백 가운데에는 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믿음이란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이다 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은 예수님과 함께 기뻐하는 것도 믿음이지만 예수님과 함께 고난당하는 것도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를 믿으면 좋은 일만 가득할 것 같았는데 어렵고 힘든 일이 더 많이 생기기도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히려 예수를 믿기 때문에 당하는 고난도 우리 가운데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이때 고난을 외면하려고만 했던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낙심의 조건이 되고 또 이때 실망하고 넘어지기 참 쉬운 타이밍입니다. 예수를 믿어도 병이 나고 실패할 수도 있고 사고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 궁극적으로 예수를 믿어도 우리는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이 고난을 피할 방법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겪는 어려움과 그 힘든 일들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해석할지를 믿음으로, 신앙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말씀이 고난을 무조건적으로 다 받아들이십시오, 수용하십시오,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드리는 말씀은 아닙니다. 우리 가운데 그런 고난을 당할 때 주님, 저한테 왜 이러십니까? 제 인생에 왜 이런 어려움이 많습니까? 라고 그렇게 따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억울하다고 소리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따지고 외치는 가운데, 억울하다고 소리치는 가운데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분명히 얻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붙드는 믿음은, 우리의 신앙은요, 반드시 분명하게 이 고난의 의미, 시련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그 답을 질그릇에 담긴 보배를 우리가 가졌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해 알려줍니다. 여기서의 질그릇이란 바로 우리 자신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깨지기 쉽고 보잘것없는 진흙으로 만든 그 그릇이 질그릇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도대체 왜 질그릇에 보배를 담아주실까요? 아니, 깨지기 쉬운 그 질그릇에 보배를 담아주셨으면 그 질그릇에 위험이 될 만한 고난이나 어려움이라도 없어야 되는데, 그 질그릇이 깨지지 않도록 그런 어려움을 안 주셔야 되는데, 하나님은 왜 고난을 주시면서 깨질까 걱정하고 도둑 맞을까 염려하도록 그런 질그릇에 담아두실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의미를 칠 절 말씀을 통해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기 위해 하나님이 그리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질그릇과 같이 보잘것없고 능력 없지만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시고 살 때 우리는 어떤 고난에도 깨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귀하고 강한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다시 보면요, 그릇에 어떠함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릇이 크건 작건, 아니 그 그릇이 무엇으로 만들어졌건 그 그릇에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 안에 담긴 보배의 능력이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내가 어떤 조건을 갖추고 스펙을 키우고 내 능력을 키워야 고난을 이겨낼 정도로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시는 주님을 온전히 주목할 때, 내 안에 계신 그 보배를 의지할 때 우리는 그 보배의 능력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고난을 이길 수 있다. 이것을 알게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중 그 누가 아무리 강하고 아무리 능력이 많다 해도요, 그 역시 깨지기 쉬운 질그릇일 뿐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인정해야 한, 겸손하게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도 주님, 저를 강하게 해주시고 저에게 능력 많게 해주십시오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도와주십시오. 주님이 드러나게 해주십시오. 내가 그 주님만 더욱 바라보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질그릇이라고 하는 이 말씀의 또 다른 의미는 우리가 질그릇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보배를 잃어버리면 누가 가장 안타까워하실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있는 귀한 보배가 흠집이 나거나 혹은 잃어버려지지 않도록 한, 이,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 질그릇을 보호하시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질그릇같이 연약하지만 우리 안에 있는 질그릇을 빼앗기지 않는 이유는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흔들릴 수 있습니다. 때로는 찌그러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안에 있는 보배를 결코 잃어버리지 않는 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질그릇이 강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떤 상황에도 보호해 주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팔 절과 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한마디로 세상이 우리를 위협하는 그 고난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완전히 쓰러뜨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강해서 넘어지지 않습니까? 내가 강해서 세상이 우리를 이기지 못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가운데 넘어지지 않고 세상이 우리를 이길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우리는 어려운 일을 겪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우리는 어려운 일을 이겨낼 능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요, 고난을 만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만나도 이길 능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이와 같은 고백은 그의 삶을 통해서 또 그가 일평생 겪어왔던 그 고난을 통해서 깨달아진 믿음입니다. 이 사도 바울은 수많은 고난을 겪었지만 그가 해야 할 일을 마칠 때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것이다, 질그릇 같은 나를 붙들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요. 또 그것이 무수히 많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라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에 오늘 이와 같은 담대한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고난과 시련을 피하고 외면해야 할 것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에게는 성령이 나를 예루살렘으로 데려가서 거기서 많은 고난과 핍박당할 것을 그가 알고 있었지만, 성령이 내게 말씀하셨지만 그 고난을 피하거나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 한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그 고난을 통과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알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다른 말, 다른 말로 하면요, 고난 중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어루만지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고난을 통해 경험하게 되고 깨닫게 되고 우리의 믿음으로 붙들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고난이 주는 기쁨과 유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어떤 고난이 있으십니까? 여러분에게 어떤 고난이 있으셔도 이때를 통해서 고난 가운데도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혹 어두움 가운데 홀로 거하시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을 만나셨습니까? 내 상황이 어떠하든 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게 되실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삶이 고달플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또 우리를 도우신다는 것을 믿음으로써 모든 고난을 이겨내고 또 그로써 오롯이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고 누리고 또 그 영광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